전기 설비에 있어서 감전 예방의 종류 중 간접 접촉 예방입니다. 간접 접촉 예방이라는 것은 직접 접촉과 다르게 지락사고 등이 발생했을 때 간접적으로 발생하는 거예요. 간접 접촉 예방은 전기설비 지락사고 등의 고장이 발생한 경우에 해당 전기설비에 사람 또는 동물이 접촉할 경우 대비해서 감전 예방을 위한 보호이다. 간접 접촉 예방을 위한 보호 방법 다섯 가지 쓰시오입니다. 어, 직접 접촉에서는 뭐요? 충격, 장손이 누나 뭐 이렇게 외워주시고, 간접인데요. 일단 전원의 자동 차단 뭐요? 누전 차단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누전 차단을 사용해서 지락사고 발생 등이 있을 때 전원의 자동 차단입니다. 그럼 이 급 기기의 사용 또는 이것과 동등 이상 절연에 의한 보호입니다. 우리가 보호기기 보면 영에서 삼 급까지 있죠. 영에서 삼 급까지가 있는데 이 급 기기 같은 경우는 이중절연 혹은 강화절연을 이 급 기기라고 합니다. 이 급, 이중절연이나 강화절연을 통해서 보호한다. 그 다음에 비도전선 장소, 비접지 국부 등전위 본딩에 의한 보호, 전기적 분리에 의한 보호, 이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어, 숙련자, 기능자 등의 감시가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숙련자나 기능자의 감시 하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비도전선 장소, 전류가 흐르지 않는 장소, 비접지 국부 등전위 본딩에 의한 보호, 이건 뭐예요? 이것은 어, 보호 등전위 본딩이죠. 보호 등전위 본딩을 해서 비급, 비접지 국부 등전위 본딩에 의한 보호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보조 보호 등전위 본딩 이런 것들. 전기적으로 분리에 의한 보호 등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거 보시면 전원의 자동 차단의 보호, 전기적 분리에 의한 보호, 전기 전원의 자동 차단에 의한 보호, 전기적, 전이 두 개죠. 전 두 개. 그 다음에 비도전선 장소, 비접지 국부 등전위, 비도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 급, 이 급에서 두 개. 그래서 전 두 개, 비 두 개, 이 급, 전 두 개, 비 두 개, 이 급. 네, 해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전 작업을 개시할 때는 주상 작업이나 지상 작업을 막론하고 정전의 오 단계 순서도 실시한 후에 작업을 착수해야 합니다. 각 단계별 어떤 작업을 해야 하는지 설명하시오. 우리가, 우리가 작업한다고 하면은 막 활선이다 그러면 먼저 전원을 차단하고, 차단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뭐 전원 투입되는 걸 방지하고, 그 다음에 어, 전원 차단했다고 무조건 전원 끊겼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원이 공급되지 않는지 확인하고, 뭐 무전압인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충전되어 있던 전하 등을 방전시키기 위해서 접지하고 뭐 보호하고, 이런 순서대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조건 작업 전 전원의 차단입니다. 전원의 차단. 그 다음에 음, 전원 투입을 방지하는 거죠. 차단하고 나서 우리가 모르고 다른 곳에서 투입해 버릴 수 있으니까 투입을 방지시킵니다. 그 다음에 하고 나서 전압이 정말 전압이 안 걸렸는지 무전압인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접지를 합니다. 접지. 예. 단락 접지, 단락시키는 접지, 쇼트시켜서 나머지 전하들을 방전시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작업 장소의 보호, 작업 장소의 보호, 이런 순서고요. 그래서 한번 암기해 보면 일 단계에서 중요한 거 차, 차단. 두 번째 전원 투입의 방지, 작업 장소의 무전압, 그 다음에 단락 접지, 그 다음에 보호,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차투, 차투니까 원투 할 때 투, 차 두 대 무단으로 보도에 있다. 차투 무단보, 차 두 대가 무단으로 보호, 보도에 있다. 그래서 어, 지금 정전 작업할 때 오 단계 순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정전 공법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옵니다. 어, 무정전 공법 종류를 하면 정전시키지 않고 여기를 공사하더라도 정전시키지 않고 계속 전원을 공급하는 건데, 이동용 변압기, 바이패스 케이블, 공사용 개폐기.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바이패스 케이블이라면 이런 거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이 부분을 만약 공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공사한다고 하면 바이패스 케이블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 부분 공사하더라도 바이패스 여기서 이렇게 넘겨서 하면 여기 공사하더라도 무정전으로 공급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이동용 변압기, 변압기, 이동하는 변압기를 사용해서 무정전으로 공급할 수가 있고 공사용 개폐기 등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거 공사용 개폐기 공법, 그 다음에 바이패스 케이블, 바이패스 케이블, 그 다음에 이동, 공사 밖에 이동. 어, 그래서 공사 끝난 후 바케스 알죠? 바케스, 바케스, 바케스에, 바케스에 담아서 이동했다. 아, 공사가 끝난 후에 어떤 뭐, 뭐 재료 자재들이 남았는데 그것을 바케스에 담아서 이동을 했다. 그래서 공사 바케 이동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전기 설비에 있어서 감전 예방, 직접 접촉 예방과 간접 접촉 예방이 있으면 간접 예-, 접촉 예방 중 전원은 자동 차단에 의한 인체 보호를 위해서 전기회로 또는 전기기의 충전부와 노출 도전성 부분 또는 보호선 간의 고장이 발생한 교류 몇 볼트를 초과하는, 지금 교류 몇 볼트를 초과하는 접촉 전원이 발생한 경우에 그 전원을 자동적으로 차단해야 하는지 쓰시오입니다. 어, 우리가, 어, 절연 시험할 때 에스이엘브이, 그 다음에 피엘브이, 뭐요? 에스엘브이, 피엘브이는 에이씨 오십 볼트, 디씨 백이십 볼트 이하의 특별 저압을 말하잖아요. 특별 저압은 낮으니까 크게 위험하지 않고, 어, 그리고 크게 보호에 신경 덜 써도 되는데 이걸 넘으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류 오십 볼트를 넘으면, 초과하는 접촉전원이 발생하면 위험하니까 차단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교류는 오십 볼트입니다. 직류는 백이십 볼트. 에스엘브이, 피엘브이에 나오는 그 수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